네, 반갑습니다. 나의 존중감을 올리는 심리학 나존심입니다. 어, 오늘은 우리 잘 알려진 깨진 유리창 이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깨진 유리창 이론이라는 것은 사소한 이런 실수, 이렇게 가오가 하나가 큰 이렇게 사건, 범죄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이론입니다. 예, 하나의 이제 먼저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 뉴욕의 지하철은 무법천지였다고 합니다. 지하철 바닥에서부터 천장까지 낙서가 있었고 강력범죄가 일 년에 일만 오천 건 발생하였고 하루에 무임승차하는 사람이 이십오만 건이 되는 정도로 상황이 심각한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아래 사진이 이렇게 그림과 범죄를 증명하고 있는 티비에서 상영되었던 화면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화를 위한 노력이 시작되었는데 천구백팔십 년 중반에 데이비드 건이라는 새로운 지하철 소장이 임명되어서 대대적으로 낙서 지우기를 시작해서 청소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강력하게 무임, 어, 승차자를 단속하여 지하철을 이렇게 깨끗하고 이렇게, 어, 투명하게 안전하게 운영하고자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 결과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에는 뉴욕 지하철에서 강력범죄가 칠십오 퍼센트 감소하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시사점은 뭐냐 하면 지하철에서 낙서나 무임승차와 같은 사소한 범죄가 큰 범죄로 저지를 수 이어지고 저지를 수 있다는 상황이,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즉 사소한 침해 행위가 발생했을 때 이를 즉시 처리하지 않으면 심각한 사고로 발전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즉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사소한 그런 범죄 행위가 그게 사소한 걸로 그치지 않고 큰 범죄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 이비에스에서 케이비에스에서 방영되었던 그, 어, 이렇게 사례를 보면요. 길에 이렇게, 음, 차가 왼쪽에 보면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그러자 이제 며칠 뒤에 차가 창문이 깨어지고 더 차가 더 망가지기 시작했다 이겁니다. 두 번째로 작은 쓰레기 봉투를 길에 무단으로 투기를 합니다. 하면 처음에 누가 작은 쓰레기를 두면 계속 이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쓰레기를 버리게 되어 쓰레기장, 쓰레기 더미가 바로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변이 깨끗하면 쓰레기를 버리지 않을 건데 이렇게 작은 쓰레기 한두 개가 계속 쓰레기장으로 만들어 버린다는 겁니다.
깨진 유리창 이론의 시사점은 이런 것쯤, 이런 것쯤이야, 이런 거 하나쯤이야 하면서 방치한 실수가 큰 실패를, 실패로 가져올 수 있다는 겁니다. 뭐 이번에는 괜찮겠지 하고 안전해, 안전의식이 해이해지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작은 실수와 소문을 무시하는 것은 주로 오만함 때문일 수 있습니다. 오만함을 경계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초기에 잘 대응해야 한다는 겁니다. 작은 소문 하나가 막을 수 없는 소문으로 번져 치명적인 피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초기에 신속하고 적절한 대응을 잘 해야 하고 그것을 무시하면 큰 사고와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회사에서도 한 사원의 실수가 회사 전체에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한 사원 하나하나의, 하나하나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고객센터에 서비스 불만을 제기하는 민원인 한 사람을 잘못 응대해서 에스엔에스로 그 사실이 인터넷으로 확산되고 불매, 불매운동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깨진 유리창 이론에 의하면 일 퍼센트의 실수가 백 퍼센트의 실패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 마이너스 일은 구십구가 아니라 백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오늘은 깨진 유리창 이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예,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